여러분 반갑습니다. KTNET 소식통입니다. 지난 KTNET 주간 물류에서 임시선박 긴급 투입 소식을 전해드렸었는데요. 해양수산부와 국적선사들은 앞으로도 임시선박을 투입하고 중소 중견 수출기업을 위한 전용 선적 공간을 제공하는 등 다양한 대책을 통해서 우리 수출기업을 꾸준히 지원할 계획입니다. 현대중공업은 길이 6m의 컨테이너 16,000개를 실을 수 있는 초대형 컨테이너선 8척을 건조 중이고 8척 가운데 2척은 HMM이 3월 중순에 유럽 항로에 조기 투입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6척도 올해 6월까지 순차적으로 인도받아서 시급한 항로에 적기 투입되도록 할 계획입니다. HMM은 미주 노선 정기 항로 선박에 중소 중견기업 전용으로 매주 제공하는 350TEU의 선적 공간에 대한 지원도 4월 초까지 4주 더 연장합니다. 미주노선 선적 공간이 필요한 중소 중견 수출기업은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에서 운영하고 있는 온라인 수출통합 플랫폼 누리집을 통해서 신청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정부는 수출입 기업들의 물류 애로사항을 해소하기 위해서 지난해 12월부터 해양수산부, 산업통상자원부, 중소벤처기업부, 한국해운협회, 한국무역협회 등 관계기관이 참여하는 민관합동 수출입물류 종합대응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수출입 물류 관련해서 애로사항이 있는 경우에는 센터 누리집 혹은 대표번호 02-6000-5218번을 통해서 정부의 지원 정책을 안내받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KTNET 소식통 두 번째 뉴스입니다. 세계 1위 선사지요. 머스크가 화석 연료로 인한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해서 친환경 연료를 사용하는 2000TEU급 소형 컨테이너선을 2년 내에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이것은 2030년까지 친환경 선박을 도입하겠다는 당초 계획을 무려 7년이나 앞당긴 것입니다. 선박에서 배출되는 온실가스는 지구 전체 배출량의 약 2.5%를 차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국제해사기구 IMO는 온실가스 규제를 강화하고 있고 EU는 배출권 거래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 조선 해운 시장은 기존 유류 선박에서 친환경 선박 체계로 패러다임을 전환 중에 있습니다. 물론 우리 정부도 해양 환경 규제 및 친환경 선박 신시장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 작년 환경 친화적 선박의 개발 및 보급 촉진에 관한 법률을 시행하고 친환경 선박의 기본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글로벌 선사인 머스크는 2050년까지 모든 선박을 탄소 배출을 하지 않는 선박으로 교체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2만 TEU급 대형 운반선을 수천 킬로미터 이상 운행 가능하게 하는 친환경 연료를 찾는 것이 머스크의 우선 과제가 됐습니다. 실제로 머스크사를 포함한 세계 각국의 대형 선사들이 탄소 배출 없이 대형 선박을 가동하는 기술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어서 새로운 시장에서 패권을 잡기 위한 경쟁이 치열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KTNET 소식통이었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아나운서 문소리였습니다.